안녕하세요. 네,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지금 신자분들께서 궁금하신 거를 이제 몇 가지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부활 달걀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는데요. 예, 부활 달걀은 교구 지침 중에 하나가 어, 음식물 나누지 않기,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번 부활 대축일에는 부활 달걀 나눔이 없습니다. 예, 부활 달걀이 없습니다. 좀 아쉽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아쉽지만 어, 따라줘야죠. 그래서 어, 올해는 부활 달걀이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성목요일이잖아요. 내일 성목요일 주님 만찬 미사가 있습니다. 저녁 여덟 시에 있습니다. 저녁 여덟 시. 물론 유튜브 또는 교구 홈페이지 카카오톡으로 시청하시는 거예요. 성당 나오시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 주님 수난 예식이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녁 여덟 시입니다. 그리고 파스카 성야 미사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마찬가지로 저녁 여덟 시. 그리고 주일날 주님 부활 대축일 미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주일 미사는 항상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수원교구 치시면 되고요. 그리고 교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실시간 시청이라는 게 나옵니다. 예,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카오톡에 수원교구를 치시면은 생방송으로 미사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 미사 참례한 걸로, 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시간 꼭 염두에 두시고요. 함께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백 번을 얘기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우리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예, 지금 맡은 바, 어, 일을 하시면서 코로나십구를 종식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데요. 조금 더 노력해 주시면은, 어, 조만간 코로나십구 분명히 종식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어제 상황을 한번 볼게요. 어제는 우리나라에서 오십삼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그저께보다는 여섯, 일곱 명 정도 늘었지요. 네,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사망은 팔 명 늘어서 총 이백 명이 됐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십일만 명이, 하루 만에 십일만 명이 확진자가 늘었어요. 총 백사십일만 명이 됐고요. 저 미국은 지금 삼십팔만 명이 됐습니다. 확진자가. 엄청 심각합니다. 엄청 심각해요. 예, 그, 그런데도 아직도 마스크 안 쓰고, 마스크 또 안 쓰지만 또 지금 계절이 뭐 옛날 같으면은 뭐, 어? 꽃 구경 간다 뭐 이런 계절이잖아요. 근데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모두가 좀 조심을 하고, 어, 밀집된 공간에는 많은 사람들이 좀 회합이나 어떤 집회를 삼가해 주셔야 되는데, 저 엊그제 뉴스를 봤더니 제주도에 유채꽃 농사 짓는 그 농부 한 분이 유채꽃을 갈아엎더라고요. 예. 일 년 동안 지은 농사를 갈아엎었습니다. 예. 그 유채꽃은 우리가 단순히 뭐 구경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로, 어, 기름을 만듭니다. 식용유를. 어, 농사를 짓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냥 갈아엎었어요. 그 이유를 물었더니 많은 사람들이 유채꽃 구경한다고 몰려든답니다. 몰려든대요. 이런 때에, 이런 시국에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예? 아니 어떻게 계속 정부에서도 노력을 하고 각 단체에서 계속 노력을 하고 뭐 종교계에서 말할 것도 없지만, 그런데 어떻게 이런 시국에 유채꽃 구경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까? 그 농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오죽하면 누구를 위해서 갈아엎었겠습니까? 본인을 위해서요? 아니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마음은 아프지만 갈아엎었어요. 그 손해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 손해를 감수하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트랙터로 유채꽃을, 유채밭을 갈아엎더라고요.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리고 어제는 제가 경기도 광주에 일이 있어갖고 갔었는데, 이제 점심 식사를 하러 좀 약간은 좀 유명한 식당입니다. 갔더니 평상시보다는 뭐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종업원 중에 종업원이 꽤 많더라고요. 그 중에 한 분이 마스크를 쓰지 않고 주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테이블에서 큰 소리를 외칩니다. 뭐 몇 개, 뭐 몇 개 주방에다 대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음식이 나오면은 저희 테이블에 이제 갖고 왔는데, 제가 좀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봤습니다. 혹시 마스크 없습니까? 마스크 없으면은 제가 마스크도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괜찮답니다. 괜찮아요. 뭐가 괜찮다는 거죠? 뭐가 괜찮다는 거예요? 제가 그분을 위해서 마스크를 주려고 했을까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제가 마스크를 드리려고 했는데 괜찮답니다. 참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식사를 하고 나오는데 마침 그분이 어, 계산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중하게 기분 나쁘지 않게 예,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손님들도 다 마스크를 쓰고 오셔서 부득이하게 식사할 때는 마스크를 벗지만 지금 이렇게 다들 조심하고 계시는데 어, 사모님도 마스크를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말씀드렸더니 생각해 주는 건 고맙지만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가 괜찮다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갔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아, 뭐 한심하다는 눈초리로 쳐다만 보고 나왔는데 안 됩니다. 응? 우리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우리가 조심하는 겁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도 조심을 하는 거지만 다른 타인을 위해서 우리가 더 조심해 줘야 되는 겁니다. 마스크는 나를 위해서 쓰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거는 남을 위해서 쓰는 겁니다. 남을 배려하기 위해서. 근데 그런 마스크 괜찮다? 그리고 지금 약국에 보면 마스크가 많이 뭐 남아돈다고 하는데 참 걱정입니다. 뭐 어제도 보니까 길거리에서 보니까 마스크 안 쓰신 분들 많고요. 지금도 무슨 뭐 어디 공원이나 이런 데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고요. 참 안타까워요. 자, 우리 신자분들만이라도 철저히 더 예방하고 조심하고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 그 마스크도 안 쓰시는 분들, 마스크도 안 쓰시는 분들이 뭘 철저히 뭘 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손 소독하고 뭐 이런 거 조심하겠습니까? 마스크도 안 쓰시는 분들이 참 걱정입니다. 걱정입니다. 하지만 우리만이라도 나만이라도 철저히 지켜서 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작년 부활 대축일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가 참 어땠습니까? 그 부활을 축하하면서 우리 성당 마당에서 어, 삼겹살 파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 기쁨을 함께 나눴잖아요. 아, 진짜 올해 생각하면은 그리운 작년이었습니다. 예. 올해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미사도 함께 못하고 부활 달걀도 나누지 못하지만, 자, 각 가정에서 어, 그 부활의 기쁨을 가족과 함께 맞이하고 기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때가 때이니만큼 어떻겠습니까?
방법이 없잖아요. 예. 이번 부활 대축일은 각자 우리 모두가 새로운 사람으로 부활하는 그런 기쁨을 어, 각 가정에서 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안타깝지만 음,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우리 또 기도 열심히 하고요. 예, 비록 인터넷 미사에 참여하는 거지만 어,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인터넷 미사에 어, 참여하시고요. 어, 조금 더 힘내시고 어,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어, 기쁜 마음으로 어, 부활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다시 미사가 재개돼서 성당에서 뵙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 계시다가 어, 기쁜 마음으로 부활된 그런 모습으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